안녕하세요. 네모집 최건 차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곳은 부천시 중동의 신규 오픈 아파트 현장인데요. 총 1개동 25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여러 가지 타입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인기 많은 타입은 32평형 그리고 28평형 두 가지 타입이 인기가 많고요. 저는 오늘 28평 사용하는 3룸 아파트 타입 소개해 드릴 겁니다. 이번 아파트 층수별로 실입주금도 다른데요. 무입주금부터 가능하니까 실입주금 적으신 분들 여기 아파트 꼭 한번 보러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아파트 위치도 너무나 좋습니다. 집 바로 앞에 시민회관 운동장 준비가 되어 있고요. 1호선 중동역 도보 5분이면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대형 마트, 시장, 초등학교 이런 생활의 편의성을 도와주는 인프라들이 너무나도 잘 갖춰져 있으니까 이번 아파트 내부가 마음에 든다면 주변도 정말 좋아하실 테니까 꼭 저랑 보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관부터 저랑 꼼꼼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관 모습 보실 텐데 벽면이 전부 다 고급스러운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안쪽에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신발장 키 큰 장 3칸 준비되어 있고요. 이게 끝이 아니라 이런 팬트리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팬트리 공간에 이런 큰 짐들 보관하기 너무나 용이할 것 같고요. 이제 중문 열고 내부로 들어서면 바로 옆에 세탁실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실 모습 보실 텐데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 거실입니다. 양쪽 끝까지 이렇게 창이 시원하게 나 있고 난간이 없어서 너무나 개방감이 좋고, 지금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그렇지 오전부터 해가 너무나도 잘 들어오니까 이 부분 체크해 주시고, 바닥재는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타일형 마루를 사용했습니다. 천장에 에어컨 들어가 있는데 에어컨은 3대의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실링팬까지 무상 옵션입니다. 아트월 자리 이렇게 대형 TV 둘 수 있게끔 널찍하게 그리고 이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소파도 4인용 이상 소파 충분히 배치 가능합니다. 소파 벽 쪽으로 좀 당기시고 한쪽에 안마의자 충분히 둘 수 있는 공간까지 확보가 되어 있고요. 네, 이제 맞은편 주방 모습 보실 텐데 주방 구조 디귿자형 구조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식탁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아일랜드 준비되어 있고요. 옆쪽에 4인용 식탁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수납 공간이 상부장은 2단으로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부장은 빼곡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주방 공간이 너무나 넓기 때문에 조리대 공간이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사각 싱크볼, 3구 가스레인지 시공되어 있네요. 그리고 또한 기본 옵션이 하나 더 있는데 LG 광파 오븐렌지 기본 옵션으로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냉장고 2대 자리 확보가 되어 있고요.
네, 다음으로 이제 거실 옆에 있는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방 사이즈 기본 공간만 3.5m, 3.5m로 널찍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말씀드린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런 간접 조명 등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이런 드레스룸 사용하기에 좋은 여유로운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화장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 환기시키기에 좋은 환기창도 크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부부욕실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거든요. 우선 이렇게 벽면에 환기창 크게 나와 있어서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수납 공간은 이렇게 길게 뽑아놨습니다. 여기서 샤워하시면 되고 세면용품 여기 많이 올려둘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다음은 이제 작은 방들 둘러보시기 전에 메인 욕실 먼저 보겠습니다. 메인 욕실 사이즈 너무 큽니다. 폭도 넓고 길이도 길기 때문에 샤워 편하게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아이들 씻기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수납 공간도 이렇게 거울 수납장 길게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세면용품 많이 올려둘 수 있는 세면대 선반 길게 준비가 잘 되어 있네요. 두 번째 방 사이즈 너무 길게 잘 나와 있는데 4.1m, 2.6m 사용합니다. 침대 이쪽 안쪽에 넣어두시고 바깥쪽에 책상, 붙박이장 이렇게 가구 3종 세트 놓으셔도 공간이 남을 겁니다. 그만큼 넓은 두 번째 방이었고요. 가장 안쪽에 있는 마지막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 방은 구조가 꺾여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벽이 있기 때문에 여기 코너 선반 삼각형으로 세워두시면 수납 공간 늘어나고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 방 사이즈 2.8m, 2.8m 사용합니다. 마지막 방까지 에어컨 총 4대가 들어가 있네요. 여기 방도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활용하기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드레스룸, 아이들 방 뭐든 다 활용이 가능하고 마지막 방 베란다도 시원하게 나와 있습니다. 대피 공간 별도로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 바깥쪽에 실외기가 바깥쪽으로 나가기 때문에 실외기 소음도 덜 할 것 같고, 환기창 크게 있는 여기 베란다는 수도 전기 나와 있으니까 세탁실로 쓰셔도 되고 짐 보관하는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부천시 중동 신규 오픈한 신축 아파트 둘러보았습니다. 무입주금부터 가능하고요. 거실 개방감 너무나 끝내줍니다. 인테리어 이렇게 이쁘게 잘 되어 있는 오늘의 아파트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